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을 씹으려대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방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미스트롯투에 출연 중인 가수 진달래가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주장이 제기되어 논란이 되고 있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삼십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학교폭력 가해자가 미스트롯투에 나옵니다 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글쓴이는 이십 년 전 내게 학교폭력을 가했던 가해자 중 한 명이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미스트롯투에 나온다. 이십 년 동안 잊고 지냈다고 생각했었는데 얼굴을 보는 순간 그때의 기억이 스치고 모든 것이 그때로 돌아간 것 같다고 토로합니다. 그리고 나서 글쓴이는 자신이 당했던 학교폭력에 대해 자세하게 말하는데요. 야, 제가 읽어보니까 이거는 뭐 학교폭력이 아니라 달건이 수준으로 피해자를 괴롭혔더라고요. 처음엔 주로 얼굴만 때렸다. 귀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어지자 얼굴 때리면 티난다고 몸을 때리기 시작. 얘네 나중에 임신 못하면 어떡해 라며 친구가 진달래를 울면서 말리자 그것까지는 우리가 상관할 바 아니다 라며 계속해서 발로 배를 찼다. 귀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때리고 가해자 중 한 명이 불임 걱정해서 말릴 정도면 얼마나 배를 걷어차댔는지 상상이 갑니다. 진달래씨, 나중에 난관수술 필요할 때 저한테 오세요. 저도 진달래가 한 짓이랑 똑같이 발로 배를 차서 임신 못하게 해드리고 그것까진 우리가 상관할 바 아니다 라고 멋진 대사를 날려드립죠. 뭐 학교 폭력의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할 수 있는 폭행에다가 진달래는 갈취를 한 숟갈 올립니다. 피해자는 방송에 나와서 진달래가 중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했는데 저희 돈을 뺏어간 걸 아르바이트라고 하는 건지 어이가 없었다. <laughs> 신개념 아르바이트입니다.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진달래가 진짜 최저시급을 맞추기 위해 부지런히 갈취 아르바이트를 했겠는데요. 마지막으로 피해자는 가해자가 아무렇지 않게 티비에 나오고 그 안에서 열심히 산 사람으로 비치고 있다는 사실이 참 속상하다라며 폭로를 마칩니다. 진달래의 학교폭력 사실 의혹이 나오며 성남 민심이 진달래에게 비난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이라면 피해자께 진심으로 사죄하는 마음으로 사시고 방송 하차해라. 미스트롯에 민폐 끼치지 말고 티비에서 그만 봤으면 좋겠네요. 폭력 내용이 너무나 잔인하네요. 사람에게 어찌 빠른 해명해주세요. 대중들의 의견은 대부분 학교폭력 수법이 잔인하다. 양심이 있으면 자진하차해라 입니다. 이에 진달래 소속사는 사실 여부 확인 중에 있다라는 짧은 답변만 내놓은 상황입니다.
티비가 양날의 검이라는 게 또 한 번 증명이 됩니다. 진달래가 미스트롯투에 출연을 안 했다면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을 테고 그럭저럭 먹고 살았을 텐데 말이죠. 돈과 유명세를 얻기 위해 출연했다가 이건 뭐 본전도 못 찾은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학교폭력 의혹이지만 피해자가 장문의 글과 함께 졸업사진을 인증했기 때문에 피해자의 신뢰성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주작이라면 졸업사진을 내놓지 못했을 거니까요. 게다가 피해자의 글을 보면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피해자들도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만약에 다른 피해자들도 미투처럼 하나둘씩 용기를 가지고 목소리를 낸다면 미스트롯투가 진달래 유작이 되겠네요. 시청자분들도 학창시절을 곰곰이 생각해보시면 예쁘고 잘생긴 친구들은 학교 생활을 하며 소위 잘나가는 양아치들과 어울립니다. 예쁘고 잘생긴 친구들 입장에서는 싸움 잘하는 든든한 백이 생기는 거고, 양아치들 입장에서는 예쁘고 잘생긴 애 때문에 이성교류가 급격하게 늘어나니까 등가 교환이 되며 서로 윈윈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런 부류 중에 양아치의 길로 빠지는 애들도 있는 반면 다른 학우들과도 원만하게 잘 지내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술, 담배, 폭력 같은 양아치 짓은 일절 안 하고 나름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근데 진달래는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하루가 지난 지금도 진달래 해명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만약 진달래가 떳떳했더라면 미스트롯투에서 나름 인지도를 얻고 있는 지금 명예훼손이다 뭐다 하면서 즉각적인 해명을 했어야 하는 게 일반적인 행동이 맞겠죠. 근데 아직까지 해명이 나오지 않는 걸 보면 소속사와 진달래가 서로 머리를 맞대고 통박 굴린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이 소린가요? 아무튼 학폭 논란에서 진달래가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그리고 사실이라면 정말 미스트롯투에서 하차할지 진달래 행보가 주목됩니다. 일단은 중립기어 시계 박아놓은 다음에 진달래 해명을 기다리는 것이 우선이라고 보여집니다. 만약 진달래가 학폭이나 학폭이 아니었다면 추후 컨텐츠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미스트롯투에 출연 중인 가수 진달래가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주장이 제기되어 논란이 되고 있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감 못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TV 빵구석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